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예술문화 보석공예 명인 남송 김상실입니다. 흔히 지인들이 만나서 이제 명함을 건네보면 보석공예가 뭐예요? 이렇게 묻거든요. 일반인들이 알기는 보석공예면 보석 세공 이렇게 하는데, 보석업에는 구별을 하면 첫째 이제 보석 나석을 가공하는 보석 가공업이 있고, 그 가공된 보석을 금이나 은으로 반지, 목걸이, 귀걸이를 만드는 세공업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 단계 더 뛰어넘어서 엮어서 브로치를 만들고 머리핀을 만들고 머리꽂이를 만들고 귀걸이를 만들고 팔찌를 만들고 목걸이를 만드는 이런 과정에 세계 최초로 제가 창안해낸 공법인데, 공법을 가지고 이제 지금 작품도 만들고 교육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석공예는 기존에 큰 장비를 대야만이 업을 하던 일을 장비가 필요 없이 소규모의 장비를 가지고 전철을 타고 가면서 하듯이 뜨개질 하듯이 남녀노소 누구나 장소 불문하고 공예를 해낼 수 있는 그런 첨단화된 공예 기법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현업에서 저한테 배워서 공방을 차리고 공방에서 교육을 하고 그 작품을 만들어 판매를 하고 공모전에 출품을 해서 작가가 돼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재미있는 공법입니다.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조선시대 때 각종 연회가 열릴 때 그 당시에 이제 치장을 하기를 비단이나 종이를 염색을 해서 꽃을 만들어서 치장을 하고 그렇게 이제 잔치를 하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생화가 없으니까 그랬지만 지금은 기술들이 좋아져가지고 생화가 이쁜 생화들이 많이 생기는 바람에 그 맥이 거의 끊어져 갑니다. 그걸 이었기 위해서 그걸 이제 궁중채화라고 하는데, 궁중채화의 그 작업을 준보석류나 크리스탈을 이용해서 우아한 꽃을 만들어서 치장을 하는 그런 보석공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공예 기법은 창하는 그 기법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어디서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게 해낼 수 있는 현대형 공예 기법입니다. 누구나 배울 수 있으니까 배워서 창업을 하고 또 작가로서 인생을 보람되게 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또 이 경기대학교 평생교육의 예술문화 전문 과정에 관심을 가지시고 함께 하셔서 단계별로 기초부터 중급, 고급 전문가 과정을 배우셔서 인생 살면서 작가로서 예술가로서 살아가시기를 당부드리고 그렇게 지도를 꼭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